보더콜리를 분양받기 전 고민이 많으시다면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보더콜리는 강아지 중에서 아이큐가 가장 높다고 하니 키우기가 쉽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산책에서 만나는 보더콜리를 볼 때마다 견주를 잘 따라다니는 모습이 얌전해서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자주 했는데요. 높은 아이큐에도 불구하고 파양률이 높은 견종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보더콜리는 사람 나이로 약 3세 정도의 지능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양들이 좁은 입구에 모여 병목현상을 일으키자 이를 이해하여 양몰이를 하거나 도구를 이용하여 어린 강아지를 돕는 등 이 정도면 사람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똑똑한 강아지입니다. 그래서 똑똑한 보더콜리는 훈련을 시키지 않아도 되겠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더콜리도 2에서 3개월 때는 다른 강아지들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무애 상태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사회화 훈련, 대소변 훈련 같은 기본적인 훈련이 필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더콜리는 훈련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잘한다는 말은 전혀 사실이 아닌 거죠. 그렇다면 보더콜리니까 훈련을 시키는 것은 쉽지 않을까요? 보더콜리는 다른 강아지들에 비해 배우는 속도가 매우 빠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전문적인 트레이너가 아니라면 힘든 훈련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예민하고 똑똑하다 보니 훈련 중 약간의 제스처만 바뀌어도 그 미묘한 차이를 포착하고 다른 훈련이라고 인식하기 때문에 훈련을 하기가 매우 까다롭다고 합니다. 개가 똑똑하다는 것은 배움의 즐거움이 커서 훈련에 대한 욕구가 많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보더콜리는 훈련을 가르쳐달라는 요구를 끊임없이 한다고 하는데요. 이에 견주들은 매번 새로운 훈련을 준비해서 가르쳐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보더콜리는 목양견 출신으로 활동성이 매우 높은 견종입니다. 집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리는 3대 악마견이라고 불리는 코카, 비글, 슈나우저를 키우는 것보다 더 힘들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세 종류의 강아지보다 월등한 체력에 지능까지 더해진 만능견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산책량을 충족시켜주는 경우에는 예외입니다. 이를 충족해주기 위해서는 하루에 2시간 이상은 꼭 해야 하고 강아지가 지쳐 잠든 모습을 보고 싶다면 3시간 정도는 오프리쉬로 산책을 해주어야 지쳐 잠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를 충족시켜주지 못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그들의 체력과 똑똑한 지능을 이용해 벽을 뚫는다든지 문을 부수는 등 상상 초월하는 사고를 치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몇몇의 보더콜리 견주들은 주기적으로 양목장을 방문하여 욕구를 해소시켜주거나 몇 마리의 양을 사서 함께 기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활동성 많은 보더콜리를 아파트에서 키우는 것은 어떨까요? 아파트에서 대형견을 키우면 너무 답답해하지 않을까? 스트레스를 받아서 문제성 행동이 나타나지는 않을까? 라는 걱정이 드는데요. 수의사 마티 베커에 따르면 어떤 대형견이라도 매일 필요한 운동량만 지켜주면 어떤 집에서든 키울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매일 대형견을 데리고 달리기를 하거나 긴 거리를 산책시키면 좁은 집에서도 대형견은 편안하게 지낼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파트에 거주하는 견주분들도 강아지를 위한 운동량만 충족시켜준다면 스트레스 없이 지낼 수 있다는 것이지요. 보더콜리도 털이 매우 많이 빠지는 견종으로 유명합니다. 강아지는 보통은 봄과 가을에만 털갈이를 한다고 알려져 있으나 보더콜리는 이중모로 봄엔 속털이 빠지고 겨울에는 겉털이 빠졌다가 다시 자라기를 반복하는 방법으로 체온 조절을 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털갈이를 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너무 많이 빠지는 털 때문에 털을 깎아버리면 어떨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털은 강아지의 피부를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더운 여름철에 털을 짧게 깎아버리면 강아지가 더 시원하게 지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름 야외 활동 시에는 자외선을 강하게 받는데 이로 인해 강아지의 얇은 피부는 햇빛만으로도 화상을 입을 수 있으며 자외선이 피부 깊숙이 침투해 열사병에 걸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털이 있어야 햇볕을 산란시켜 피부에 전달되는 열을 막아주어 강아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름에 피부를 보호하기 위하여 긴 옷을 입는 것과 같은 원리인 거죠. 또 보더콜리의 털을 깎아버린다면 다시 자라지 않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강아지를 분양받는다는 것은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과 다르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강아지는 자동차처럼 부속을 교체할 수도 없고 질린다고 해서 폐기할 수 없습니다. 또한 공장에서 찍어 나온 똑같은 옵션이 아니라 각각의 고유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와 15년 이상 함께해야 하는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반려견을 선택하기 전 나의 성향과 환경에 따라 적합한 견종을 심사숙고해야 할 것입니다.